여러분과 함께는 하황택 목사의 '그레이스 어드 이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은혜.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도록 하죠. '그레이스 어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1 r s a m u e l chapter 12 verse 22, chapter 12 verse 22, 1 r s a m u e l 상 12장 22절이요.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버리지 않는다. 영어로는 버린다라는 단어가 포기한다, 거부한다 그럴 때 자주 쓰는 단어가 forsake라는 단어입니다. F O R S A K E forsake 혹은 abandon A B A N D O N abandon 자, 기뻐하셨다 할때 be pleased 그렇게 말해요. be pleased. pleased는 기쁘게 하다. 그래서 be pleased는 기뻐한다라는 거죠. 원래 please가 타동사로서 기쁘게 한다라는 거니까 기뻐하다는 수동 형태로 be pleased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럴 때, 무엇을 위해서, 그럼 일반적으로 이런 for라는 것을 쓰잖아요. for, 뭐, 뭐, 위하여. 그런데 자주 쓰는 단어가 for the sake of라는 표현을 가장 잘 씁니다. for the sake of. 이게 sake, s-a-k-e라는 단어는 원래 뭐, 원인이나 목적, 동기, 그런 거든요. 그러니까 for the sake of라는 말은 무엇, 무엇의 목적을 위하여. 무엇의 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가 충분히 되셨죠? 한번 오늘 말씀을 영어로 읽어보도록 하죠. For the sake of His great name, 그의 크신 이름이 뭐예요? His great name, 위대하신 이름의 동기, 목적 때문에, 혹은 목적을 위하여. For the sake of His great name, the Lord will not reject. His people. 아까 제가 그랬죠? reject 라든가, forsake 라든가, abandon 이란 단어를 써요. 그러면 그대로 The Lord will not reject his people. 그의 백성을 reject, 거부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Because the Lord was pleased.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뭘 하기를 기뻐했냐고요? To make you. 당신을 만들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뭘로 만들었어요? His own 그의 자신의 것으로. 그래서 우리 make라는 단어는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을 설명하는 단어. 그걸 목적 보어라 그래요. 보충해서 말하는 말. 그게 보어거든요. 그래서 to make you 당신을 만들어요. 뭘로 만들어요? You가 his own 그분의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를 기뻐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The Lord will not reject his people. 뭘 위하여요? For the sake of his great name. 그의 위대한 이름을 위하여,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The Lord will not reject his people. 그의 백성들을 거부하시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기뻐하셨거든요. 우리를, 여러분을, 그분의 자녀, 그분의 백성으로 만드시기를 기뻐하셨거든요. The Lord was pleased to make you his own. 자, 한번 빠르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For the sake of his great name, the Lord will not reject his people because the Lord was pleased to make you his own. 우린 절대 버림받지 않죠? We will never be abandoned. We will never be forsaken 혹은 we will never be rejected because we were called we were called 우린 부름 받았거든요 to be the children of god we are not deserted we are not forsaken we are not abandoned 이런 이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결코 버림받지 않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녀입니다. 오늘도 멋진 날. Have a wonderful and blessed day. Bye bye.